샬롬! 반갑습니다. 차세대 사역국 강대현 전도사입니다. 이렇게 여러분 앞에 영상으로 서게 된 이유는요, 바로 8월 20일 이번 주 토요일 날 실시하게 되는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영상 기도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. 이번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에는 약 1,500여 명의 성도님들과 우리 친구들이 신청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싶은데요. 여러분들은 댓글로 함께 기도 제목을 써서 달아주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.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같이 기도할 제목은 한 가지입니다. 바로 약 1,500여 명의 성도님들과 우리 학생들이 사모하는 마음, 여름 성경학교를 기다리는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 받아 주시라고 우리 그 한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잊지 않았죠? 여러분들은 댓글로 기도 제목을 써서 함께 다른 사람들도 그 기도 제목을 읽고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댓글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같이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 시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8월 22일 우리가 준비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. 하나님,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사오니 이번 여름 성경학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그런데 하나님, 우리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. 하나님, 방법과 장소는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복음의 능력, 말씀의 능력, 그리고 그 성경학교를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서 오직 예수, 우리가 살아갈 동안 영원히 변치 말아야 될 그 마음을 이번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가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 위로와 그리고 담대함과 확신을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! 댓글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.
다시 한번 고백할까요? 이 세상 사람, 이 세상 사람, 아멘, 날 몰라줘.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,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. 뒤돌아서지 않겠네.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, 바로 그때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. 아멘. 믿습니다. 세상이.